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뭘 먹을까 하다가 겨울엔 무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해서 뭇국을 끓여봤습니다. 예, 어, 저는 소고기, 호주산 소고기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사다가 참기름에 볶다가 무랑 같이 볶다가 어, 버섯이랑 파랑 그렇게 넣어서 끓였고요. 갓김치랑 배추김치 그리고 고추소박이랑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표고버섯도 같이 넣었는데 음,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표고버섯 향이 조금 진한데 그게 싫다 하시면 참기름을 조금 듬뿍 넣으면 참기름 냄새가 표고버섯의 냄새, 냄새를 잡아주더라고요. 아, 맛있어요. 우선 밥에 음. 아, 뜨거워.
역시 갓김치도 되게 새콤하게 익었거든요. 이것도 맛이, 고추김치도 맛이 들어서 맛있는데 배추김치가 짱! <laughs> 지금 뭇국엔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뜨끈한 묵, 뭇국이랑. 아, 뜨거워.
와, 그냥 뜨끈한 뭇국이랑 배추김치만 있으면 한 끼 그냥 너무 맛있게 잘 먹겠는데요. 음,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아로니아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가루가 다 녹질 않아가지고 미리 타놨어요. 아, 어, 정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